안녕하세요. 한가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아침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민수기 5장 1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릿가루 10분의 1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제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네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네 넓적다리가 마르고 네 배가 부어서 네가 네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그 쓴물에 빨아넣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제물을 취하여 그 소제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제물 중에서 한 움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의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오늘 본문에서는 어떤 한 남자가 아내에 대해서 부정한 일에 의심이 있을 경우 그 의심을 걷어내기 위해서, 또 그 여인이 만약에 죄가 있을 경우 증거가 없기 때문에 이 의심의 소재를 통하여 처벌을 해야 할 경우에 부정한 일을 찾아내기 위한, 또 부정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의심하는 남편의 의심을 걷어내기 위한 의심의 소재입니다. 사실상 이 본문의 끝에서는 만약에 이 결론에 의해서 이 여인이 무죄로 판결이 된다면 남편의 의심도 무죄이고, 그리고 또 여인이 죄가 있다고 죄가 있다라는 것을 판결하게 되면 여인은 그 죄에 따른 저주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요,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사실 남녀 간, 이 부부 간의 부정한 행위에 대해서 당연히 거룩한 성막이 있는 진영 안에서 있으면 안 되는 일이지만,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개입을 해서 한 여인의 부정한 일을 찾아내고 처벌하는 것이 적당한 것일까요? 2016년에는 간통죄가 형사처벌에서 제외 대상이 됐습니다. 그것은 민사소송만 가능하다라는 것인데, 고발을 공적으로 할 수 없고 그냥 위자료 청구 소송, 그리고 또 이 이혼 소송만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개인의 사사로운 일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성경의 법은 이 사회법과 다릅니다.
우리가 사회법 때문에 이 사회적 윤리로 우리 성경 윤리에 대해서 오해할 수 있겠는데요. 이 오해할 필요가 없는 것은 분명히 성경에서는 간음하지 말라라고 계명에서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간음죄가 발생했을 경우에 증거가 없어서 잡지 못할 경우에 하나님께서 개입해서라도 이 여인을 처벌해내고 또 이 남편의 의심을 거두어 준다. 즉, 이 부부의 모든 부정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냥 가만히 두고 보시지 않고 이것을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세밀하고 직접적으로 개입해서 해결해 주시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유대인 문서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증인이 2명 이상이 있는 채로 이 아내의 간음 현장을 잡지 않는 이상 그 아내에 대해서 죄를 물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증인 2명과 함께 간음 현장을 잡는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이죠. 그러면 결국 사람이 이렇게 잡아내야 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잡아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경찰이 되어주고 재판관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인간이 해야 될 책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개입한다라는 것은 성막 진영 안에서, 성막이 있는 이스라엘의 진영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 의심스러운 일들, 이 부정한 일들을 척결해내기 위함이고 또 이 의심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 단순히 증거는 없는데 심증만 있고 물증이 없어버리면 이 남편이 그 분노를 해소할 수 없으니까, 처벌이 안 되니까, 증거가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게 무엇이었습니까? 개인적 보복이요. 이것이 불필요한 아주 심각한 살인 행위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분쟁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하나님께서는 이것에 직접적인 개입으로 인해서 남편에게는 의심을 해소시켜주고 여인이 죄를 지었다면 처벌을 해주는 그런 의심의 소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교회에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고 교회 공동체가 거룩해야 하듯이 가정에서도 부부 생활에서도 우리들의 거룩은 교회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진영 안에서 부부간의 부정한 일이 이스라엘의 진영 안에 더럽힐 수 있어서 하나님께서 부부간의 일을 이렇게까지 직접 개입하신다면 결국에는 우리의 부부간의 모든 일들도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고 그것을 거룩하게 다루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부부간의 모든 일들, 가정 안에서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 정결한 일들이 될 수 있도록 거룩하게 가정을 가꾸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 바랍니다.
이 더불어서 우리가 살펴볼 것이 이 의심의 소제의 절차 과정입니다. 이 절차 과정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개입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기억하고 집중해 봐야 될 사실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오늘 이 의식의 절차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의심의 소제이기 때문에 소제의 종류 중에서 속죄제에서 하는 소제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10분의 1 에바 곡식을 드리는데 이 곡식을 드릴 때 기름과 유향을 빼고 드려요. 기름과 유향은 기쁨을 상징하거든요. 이 기쁨을 상징하는 기름과 유향을 빼고 드린다라는 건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속죄제처럼 죄와 연관된 것을 해결하기 위한 소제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직 죄가 있는지 없는지 판가름이 안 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죄가 의심되기 때문에 충분히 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제물과 관련돼서 죄를 추적해내려면 마치 죄가 있다라고 생각하듯이 속죄제와 비슷하게 제사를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제사의 과정이 독특합니다. 먼저 거룩한 물을 토기에 담습니다. 거룩한 물을 토기에 담고 거기다가 성막 바닥에 티끌을 이제 넣어버리죠. 그리고 나서 여자는 여호와 앞에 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앞에 선다라는 단어가 두 번 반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도 반복하고 있는데 먼저 이 여자는 자기 머리를 풉니다. 이 물만 무엇인가를 희석시키는 것이 아니라 여자의 머리도 푼다라는 것은 의미가 있겠죠. 먼저 거룩한 물에다가 성막 바닥에 티끌을 담는다라는 건 거룩한 영역에서 거룩한 물을 제조하는 방식인데 중요한 건 이게 과학적, 의료학적 성분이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니겠죠. 상징적인 의미인데 이런 어떤 상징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개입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머리를 풀므로 인하여서 자신이 부정한 상황에 처했음을, 부정하게 의심될 만한 상황에 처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강조되고 있는 것은 이 과정에서 이 여인은 여호와 앞에 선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모든 것을 진행하지만 여호와 앞에 서는 마음으로 하고 이 소제물을 여자가 들고 이 물을 제사장이 든 다음에 제사장이 선포를 합니다. 만약에 네가 죄가 없으면 너는 정결한 채로 임신을 가능한 여인으로 복귀할 테지만 이 정결하지 않는다면 너에게 죄가 있다면 너는 반드시 넓적다리가 마르고 배가 부어서 임신을 하지 못하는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아멘 할 것이냐라고 하면 이 여인이 아멘, 아멘 두 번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저주가 있는데 이 저주 앞에서 아멘 하기 힘들겠죠. 그런데 이 저주의 내용이 내가 정결하냐 안 하냐 하면은 내 마음속으로 이렇게 돌아볼 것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아야 되겠다. 혹은 정결하지 못하다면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자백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더더군다나 이런 어떤 신비로운 물을 만드는 제조 과정이 있고 이런 맹세 앞에서 아멘 아멘 해야 한다면 이 저주가 이루어질 확률이 아주 높잖아요. 아니, 확률이 높은 게 아니라 분명히 이루어지겠지만요. 그런데 이 절차에 이 여인이 아멘 아멘 함으로 인하여서 주는 결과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 소제물을 한 줌 제사장이 태워버립니다. 그리고 그 제물을 여기다가 담죠. 그리고 그 물을 마셔요. 그러면은 이 여인이 전혀 아무런 몸에 이상이 없으면 정결한 겁니다. 아무런 부정한 일을 행하지 않은 거죠. 그런데요, 실제로 그 물을 먹었는데 저주한 대로, 자기가 아멘 아멘 한 대로 널쩍다리가 마르고 배가 부어서 임신하지 못하는 저주거리가 되어 버리면 결국에는 이 여인은 자신이 죄가 있다는 걸 만방에 알리게 되는 것이고 그에 대한 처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앞에 서서 자신이 정결하면 두려운 마음으로 설 뿐만 아니라 정결하지 못하면 이 여호와 앞에 서기 전에 죄를 자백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의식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 거짓을 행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숨길 수 없는 이 상태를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이 의심의 소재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남편의 의심입니다. 이 남편의 의심을 누가 씻어줄 수 있는 것이죠? 이 부정한 일을 행했다면 이 여인의 자백이고요. 부정한 일을 행하지 않았다면은 이 의심의 소재가 씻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겠습니까? 여인이 만약에 죄가 있다면 이 제사장 앞에서 여호와 앞에 설 때 이 아멘 아멘을 하기 전에 죄를 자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이 절차의 의미는요, 우리도 언제나 이 여인처럼 죄인으로 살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내 죄를 명백히 보고 이 모든 죄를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우리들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죄를 짓지 않기를 힘쓰고 또 죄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자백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기서 중요한 사실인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예수님의 피로 우리들은 구원받았고 용서받았으니까 그렇게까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냐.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값싼 은혜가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그 앞에 주님, 주님 은혜 앞에서 내가 죄를 지었으니 용서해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의 은혜를 값지게 여기면서 여호와 앞에 선 이 여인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서서 주님의 은혜 앞에 내 죄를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결한 삶이고 하나님께서는 의심의 소재, 이 여인의 부정한 일만 찾아내는 것 같지만 이 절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죄를 다 보신다라는 걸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죄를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처럼 나와야지 정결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매일 주님 앞에 정결한 마음으로 나와 주님, 내 죄를 고백하고 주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렇게 정결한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서 우리들이 기억해야 할 사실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로 의심을 씻어준다라는 거예요. 이 남편은 만약에 이 여인이 정결할 경우 의심을 한 게 죄가 될 수 있는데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기 때문에 결국 증거가 없는 여인의 죄로 추정되는 그 의심을 씻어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요, 우리들이 기억할 사실은요, 만약에 누군가가 나에게 해를 끼쳤는데, 이런 경우 꼭 부부가 아니더라도 나에게 해를 끼쳤는데 증거가 없어요. 증거가 없어서 그 사람에게 어떤 책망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오늘 의심의 소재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죠? 하나님 해결하십니다. 증거가 없는, 증인이 없는 의심이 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개입해서 의심을 씻어주거나 직접 처벌하세요. 직접 찾아서 처벌하시죠. 그래서 로마서 12장 19절에서는 원수가 있거든 이 친히 갚지 말고 하나님 손에 맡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결국 원수가 차라리 주리고 목마르면 그를 마시게 하고 그를 먹여줌으로 인해서 은혜를 베풀면 결국 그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우리가 쌓게 해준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원수를 판단하시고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 모든 책망의 일들을 대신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증거가 없는 나쁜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 면밀히 추적해서 그 사람을 공격해내고 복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이 원하는 건요, 믿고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판결하시도록. 그 사람이 회개를 하든 하나님이 용서를 하든 아니면 다른 어떤 징계를 주시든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니까 우리 손에서 떠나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의심의 소재는 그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증거가 없으면 하나님께 맡겨라. 오늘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할 때 교회가 거룩해야 하듯 가정에서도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죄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하나님 앞에 항상 서서 정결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태국의 김동현 백정욱 선교사님의 논드아 교회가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어떤 증거가 없는 일들이 있으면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 내가 신경 쓰고 내가 염려하고 내가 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맡기게 해주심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의심의 소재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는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군다나 아버지 주님, 우리들이 항상 이 여인처럼 주님 앞에 서게 해주시옵소서. 정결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이 죄를 해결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죄가 있으면 지적하실 것이다. 우리가 그것을 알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고 정결하게 살기를 항상 힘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김동현 백정욱 선교사님의 사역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함께 해주신 논두아 교회가 사역에 그 지역사회에 큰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가 거룩하듯 우리의 가정도 거룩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진영 안에서 부부간의 모든 일들이 정결해야 하듯 우리가 부부 생활을 하면서도 또 가정 생활하면서도 또 개인적으로도 어떤 모든 음란함과 악한 것들을 버리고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군다나 우리가 증거가 없는 일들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면서, 하나님의 판결에 맡기면서 오로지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해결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맡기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김동현 백정욱 선교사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논두아 교회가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교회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